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로스트소드 뽑고 나서 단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캐릭터가 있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스트소드는 다 아시는 것처럼 공명을 통해서 전용 카드도 사실 만들 수가 있어서 아예 안 쓰이는 그 캐릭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실제적으로 이제 어 카드로라도 사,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원래는 좀 골고루 활용이 되는 편인데, 진짜 이 캐릭터만큼은 카드도 그렇고 캐릭터적으로도 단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어가지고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첫 번째는 가엔입니다. 가엔 도대체 왜 만들어놨는지 모르겠어요. 물론 뭐 탱커이기는 한데 탱커로서의 역할도 조금 애매한 측면이 있고, 이미 이제 좋은 탱커들이 많은 상황이고, 어, 거기다가 이제 딜탱, 그러니까 데미지도 좋으면서 탱까지도 가능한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사실 가엔을 쓸 이유가 전혀 없더라고. 그리고 얘는 이제 카드적인 측면에 있어서도, 어, 물론 저는 이제 하나를 더 먹어, 이거 두 마리나 먹었죠. 공명까지 시키긴 했지만 그 카드조차도 이제 사용을 안 하고 있어가지고, 그래서 가엔 정말로 좀 약간, 어, 좀 쓰레기 캐릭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, 잔다르크도 한 번도 안 써봤습니다. 잔다르크 같은 경우에 기절 걸린 대상인데, 이게 뭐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그 캐릭터 풀이 많으면은 시너지를 넣어서 그 시너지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, 게임 자체가 다섯 명의 고정 파티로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효율 좋은 캐릭터들을 넣다 보면은 시너지 캐릭터들은 쓸 일이 딱히 없어요. 그래서 요 잔다르크도 정말로 이쁜 캐릭터거든요. 진짜 캐릭터 자체는 너무 이쁜데 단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다. 카드조차도 사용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고, 그리고 루시. 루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포 걸린 대상인데, 이게 공포를 이제 걸 수 있는 친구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공포 걸 수 있는 요 친구 자체는 키르케 자체는 좀 쓸 수는 있는데, 사실 키르케하고 같이 루시하고 쓰게 될 경우에 시너지를 일으키기가 그렇게까지 쉽지는 않아요. 그리고 얘가 또 전방 캐릭터이기 때문에 전방 캐릭터들은 진짜로 웬만한 성능 <laughs> 아니면, 그러니까 탱도 되면서 딜이 다 돼야지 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전방 캐릭터들은 더더욱 좀 쓸 일이 없어가지고, 그래서 요 루시도 한 번은 좀 상향을 좀 먹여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고, 그리고 미아, 미아도 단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는데, 근데 미아 같은 경우에는 좀 쓸만할 것 같기는 해요. 보스한테 이제 추가 데미지 입히기, 입히기 때문에, 어, 미아 같은 경우에는 뭐 고초월이 되면은 뭐 나빠 보이지는 않은데, 뭐 그렇다고 해서 쓰기에도 좀 되게 애매한, 그리고 이게 데미지 개수가 확실히 그렇게까지 매력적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그래, 이게 단일이거든요. 대상에게 보스일 경우에 추가 데미지라서 요 데미지가 좀 더 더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약간 좀 애매, 아, 이게 저, 모든 적군이구나. 그래서 개수가 좀 떨어지는구나. 차라리 보스단 그거 쓰면은 그냥 단일로 해가지고 폭발적으로 데미지를 좀 늘려줬으면은 어, 미아가 그래도 랭커 사이에, 랭커분들 사이에서는 좀 더 더 인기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. 아무튼간에 오늘 이 시간에는 어, 뽑고 나서 단 한 번도 쓰지 않은 캐릭터들이 있어가지고 이야기해봤는데요. 여러분들이 안 쓰는 캐릭터는 누구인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